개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가잭이 예, 들어있고요. 이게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고요. 이거는 커피포트 같아요. 어, 포장이 참 예쁘게 된 것 같아요. 포장이 포장이 예쁘게 포장돼서 왔습니다. 네, 이거는 음, 충전기, 그죠? 충전기도 하나 들어왔어요. <laughs> 근데 이게 지금 충전기인데, 아, 이거 구형 충전기, 예, 삼성 구형 충전기 같아요. 그죠? 이거 지금 이게 아닌데. 커피 컵이죠. 예, 이 정도 같으면 뭐, 아이고, 이걸로 온도 조절하는 것 같던데, 그죠? 나중에 테스트를 한번 해봐야겠어요. 예, 잘 도착했고요. 이렇게 하나? <laughs> 이게 뚜껑인데요. 뚜껑 위에 넣는 건가? 이게 뭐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네. 아, 여기다 이렇게 얹는 거네, 그죠? 위에 얹어서 어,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꽂아서 차에서 커피를 먹도록 하겠습니다.